난청은 연령이 높아질수록 발병률이 증가하는 대표적 질환입니다. 실제 65세 이상 고령자 30%, 70세 이상 50% 이상이 난청을 겪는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노년기 난청을 방치하면 치매 발병 위험 또한 높아질 수 있습니다. 가천대 길병원 이비인후과 선우웅상 교수는 난청 환자는 주변 소리를 잘 듣지 못해 일상생활이 어렵다며 뇌 기능 퇴화도 유발할 수 있어 빠르게 보청기 등 처치가 이루어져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난청의 치매 기여율은 8%로 흡연 5%와 우울증 4%보다 높습니다. 평소 담배를 피우지 않고 건강한 정신을 유지하는 것 못지않게 난청을 관리하는 것이 치매 예방에 유리하다는 것인데요. 선우웅상 교수는 대다수 난청 환자는 자신의 난청 여부를 인지하지 못한다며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생긴 현상이라고 치부한다고 했습니다. 이어 난청이 한쪽 귀에만 생겼을 때는 일상생활에 큰 불편이 없어 간과하기 쉽다고 말했습니다. 난청이 뇌에 미치는 영향은 생각보다 큽니다. 한 연구에서 50세 이상 인구를 대상으로 청력에 따른 인지기능을 평가했는데 들을 수 있는 범위가 10데시벨 변할 때마다 인지기능 평가 점수도 유의미하게 저하됐습니다. 난청으로 인한 감각박탈은 언어를 인지하는 뇌 부위의 활동을 감소시켜 휴면 상태에 빠뜨리고 점차 이 부위와 관련된 인지기능 저하를 초래하기 때문입니다. 난청 초기에는 작은 소리를 못 듣는 정도로 시작하지만 이내 주변의 큰 소리도 잘 듣지 못할 정도로 발전합니다. 평소 가족들과 이야기할 때 말소리가 잘 안 들리거나 TV나 라디오 소리를 듣기가 힘들고 소리가 안 들려 일상생활에 어려움을 겪는다면 반드시 가까운 의료기관을 방문해야 합니다. 난청은 소통과 사회생활 위축도 가속해 우울증으로 이어지면서 치매 발병 위험을 더 키우기도 합니다. 평소 당뇨병, 콩팥병, 고혈압 등의 만성질환이 있다면 이들 질환을 관리하는 것도 중요한데요. 2차적인 청력 손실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금연을 실천하는 것은 물론 간접흡연도 주의해야 합니다. 흡연은 미세혈관 장애를 발생시켜 난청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노인성 난청은 가족력도 주의해야 하는데요. 부모가 난청일 경우 자녀들도 난청일 수 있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난청은 보청기를 통해서 청력 재활을 도모할 수 있습니다. 국내 난청 인구 중 보청기를 사용하는 사람은 절반 정도에 불과한데요. 보청기 사용을 꺼리는 이유는 다양합니다. 그중 과거 출시된 보청기를 사용하고 보청기에 부정적으로 인식하는 경우도 포함됩니다. 과거 보청기는 모든 소리를 확대해서 들려주기 때문에 큰 소리를 너무 크게 듣게 되는 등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현재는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IT 기술의 발달로 주변 소리를 위화감 없이 최대한 자연스럽게 들을 수 있게 됐습니다. 중년 이후라면 1년에 한 번 정도는 청력 검사를 실행해서 난청 여부를 확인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선우웅상 교수는 난청은 물론 청력에 이상이 있다면 반드시 조기에 치료하고 관리하는 것이 노후를 건강하게 보내는 방법이 될 수 있다고 조언을 아끼지 않았습니다.